어떤 한 아이가 번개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강력한 힘입니다. 근데 사실은 번개가 그려진 옷을 입고 있는 것이지만 그 아이는 그 힘을 가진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절대절명의 위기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 아이에게 괴물이 나타나서 그 옷을 훌러덩 벗겨버리는 것입니다. 저항하려고 해봤지만 너무나도 손쉽게 그 모든 힘을 다 빼앗겨버린 그 아이는 인생 최대의 실망과 절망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사소한 일인 것 같지만 그 아이에겐 너무나도 큰 힘의 원천인 옷을 빼앗겨버린 그런 절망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면 욕실로 힘없이 끌려가고 맙니다. 이제 그만 씻고 자야 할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많은 실패와 절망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개인에게 어떠한 사소한 일일지 모르지만 또 남이 보기에는 이 문제가 실패가 아닐지 모르지만 그러나 각자에게 닥쳐지는 그 어려움의 순간은 그 마음이 굉장히 힘들어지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어린아이들도 자기들이 갖고자 하는 것, 또 하고자 하는 일이 실패하게 되면 크게 실망하며 울게 되죠. 그만큼 실망이 크고 아쉬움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노련해지기는 하지만 우리는 어쩌면 실패하기 싫어서 또는 실패가 두려워서 그렇게 마음을 졸이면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제자들의 실패한 모습이 본문에 등장합니다. 본문을 보시면 마치 그 절망을 맛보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을 한 제자들이 힘없이 엠마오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과연 그들에게 이러한 실망 또는 실패, 절망이 찾아온 이유가 무엇일까요? 말씀을 통해서 그 이유를 찾아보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첫 번째로 제자들은 주님과 다른 생각을 하며 그 주님의 길을 따라갔습니다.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그 사건에 대해서 너무나도 크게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절대로 죽으시면 안 되는 메시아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인들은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거라 또 생각하며 절대로 죽으시지 않을 완전한 메시아를 꿈꿨기 때문에 지금 주님의 돌아가신 그 사건은 너무나도 큰 충격으로 와닿는 것이죠. 실망하며 돌아가는 그 사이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만나러 오셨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삼 년 동안이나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다, 나타나시는 그 순간에 단번에 예수님을 알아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다라고 본문에 이야기합니다. 왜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왜냐하면 그들이 실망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무너진 상태에서 주님을 바라볼 수가, 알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들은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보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라는 이야기가 나오지요. 마음이 무너져서 실망하여서 절망하여서 슬픔의 포로가 되어 있고 또 이제는 나도 예수의 제자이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죽을지 모른다라는 공포의 두려움 속에 마음이 무너져 있으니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또 그들은 무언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여서 문의하고 있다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 문의라는 말은 헬라어로 수제테오라는 말을 씁니다. 그 뜻을 살펴보면 그 안에 그냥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모든 감정을 동원하여 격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상태를 나타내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문제 가운데서 우리가 마음을 쏟아서 감정적으로 그 모든 감정을 쏟아내며 어떤 일들을 바라보고 있을 때 우리는 주님께서 옆에 계셔도 그 마음의 실망과 감정들이 쌓여있는 그 혼란스러운 상황 가운데 주님을 함께 하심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많은 문제들 가운데 그런 실패를 경험할 때에 우리에게 그 실패가, 그 절망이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무너뜨릴 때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역시 세상에 마음을 빼앗기면 그 상황 속에 그 모든 감정을 쏟아내며 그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도 볼 수 없는 그런 상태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그동안 참 많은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동안 많은 찬송을 불렀고 또 많은 시간을 하나님께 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우리 곁에 그 예수님께서 힘이 되어 주셔야 하는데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면 얼마나 큰 문제겠습니까? 내 힘이 되어야 하는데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나의 힘이 되어야 주셔야 하는데 살아계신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그저 성경 속에, 이야기 속에 또는 역사 속에 예수님만을 믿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마치 예수님을 알고 있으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나 주님을 볼 수 없는 지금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과 같은 상태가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 가운데 우리와 함께 계셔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가운데 동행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에게 주님께서 늘 함께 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성령으로 내 속에 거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만 간절히 기도하고 또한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을 찾을 때에 제자들은 그 뜻이 처음부터 주님과 일치하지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로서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되어질 수 있게, 나의 뜻이 하나님의 뜻과 같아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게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며 욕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을 따르며 각자가 기대하는 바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인류의 메시아, 메시아로 오셨습니다. 다만 이스라엘의 민족의 해방자가 아니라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메시아로 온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의 제자들에게 그 말씀을 계속해서 하셨고 또 구약의 선지자들이 말씀을 통하여서 그 예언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자신들의 민족의 해방자로 오시기를 바라고 욕심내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그 좁은 나라에 묶어버렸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나름 다들 야심이 있었습니다. 예수 왕국을 생각했고 거기에 따라오는 성취와 어떤 권력과 욕심들을 누릴 계산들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죽어버리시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니 이제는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결론을 내리며 마음의 실망에 가득 찬 절망 속으로 빠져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마음 속에 예수님이 옆에 동행하고 계셔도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속의 실망 또는 우리의 하나님을 우리의 하나님으로만 국한시켜서 살아가고 신앙을 고백한다면 나의 가족과 나의 가정과 또 나의 삶과 그리고 우리 교회와 우리 민족을 위한 그런 예수님으로 고백하며 살아간다면 이것은 누군가에게 편견이 되며 이것은 누군가에게 독선이 되며 이것은 누군가에게 아집이 되는 신앙의 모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온 인류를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로 우리에게 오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그들은 평소에 예수님의 하신 말씀에 대한 확신이 없었습니다. 본문 이십이 절을 보면은 어떤 여자들이 우리를 놀라게 하였으니 그들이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라는 소문을 퍼뜨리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제자들은 평소에 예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실 것이라는 그 말씀을 이미 들어왔습니다. 그러니 그런 소문이 들려질 때에 제자들의 합당한 반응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께서 과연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구나, 다시 우리에게 오셨구나, 정말 그대로 이루어지는구나 하며 그 말씀을 믿고 고백하며 오히려 예루살렘으로 달려 예수를 기다려야 하는 것이 마땅할 터인데, 이 제자들은 오히려 반대로 엠마오로 낙심하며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이 제자들이 그대로 믿었다면 그러면 그렇지 정말 부활하셨구나 하며 나아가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실망한 제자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돌아가고 있는 그 실망에 가득 찬 절망 속에 빠져버린 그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 찾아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실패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가 말씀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면서도 얼마나 많이 돌이키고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서도 하나님에 대한 원망으로 그렇게 실패하고 돌아서 버린 적이 참 많이 있지만, 그때마다 주님께서 그 길 가운데 우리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은혜로 채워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그 제자들을 만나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먼저는 성경을 풀어주셔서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니 이에 모세와 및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셨다라고 합니다. 제자들을 만나서 회복시켜 주시는 그 사건 가운데 가장 먼저 일어나는 사건은 말씀으로 풀어 해석하여 주시는 말씀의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말씀이 그들의 마음을 뜨겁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다시 눈이 밝아져 예수인 줄을 알아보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닫혀질 때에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재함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오게 되면 우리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은 하나님을 로고스, 즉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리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나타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자세히 풀어 그 설명을 들어 듣게 될 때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강력한 임재의 사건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이 한국교회의 신자들이 그렇게 뜨거운 말씀 가운데 주님을 만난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주님을 만날 때에 때로는 기적을 통하여 또 우리의 삶 속에 큰 변화를 통하여 역사하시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야 할 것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기본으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은혜를 주시는 방법으로 사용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말씀을 믿고 따르는 것은 곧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믿는 것이며 그 말씀이 예리하고 살아있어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및 골수를 찔러 쪼개며 우리의 심령을 이끌어 은혜로 채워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더하여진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눈을 뜨게 하십니다. 다시 제자들을 보게 하시는데 삼십 절 말씀을 보시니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라고 말합니다. 말씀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서로를 축복하고 떡을 나누고 함께하는 것이 그 예수님과 대면하며 우리의 마음속에 눈이 밝아지는 그런 은혜의 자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수양회를 지나오며 또 함께 예배드리는 귀한 가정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서로를 축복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함께 나누고 함께 하는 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대강령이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모든 것이 이 예배 가운데, 우리의 모임 가운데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축복할 때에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기적으로 예수를 동행하시는 예수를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는 우리의 삶 속에서 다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기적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엠마오를 떠나서 예루살렘을 갔던 것은 희망의 여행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주님께 그렇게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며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닥쳐옵니다. 마음이 상하고 힘든 일들이 생겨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와 동행하시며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함께 교제하며 축복하며 나누며 주님을 볼 때에 우리의 마음이 밝아지고 우리의 눈이 밝아지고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제 다시 한번 다짐해야 합니다. 오늘도 역시 우리는 제자들처럼 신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눈이 세상의 욕심에 가려지고 교만과 아집과 편견에 붙들려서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은 아닌지, 그리고 실패할 때에 그 마음의 실패에 대한 두려움으로 은혜 받은 뜨거움이 있었지만 세상 속의 욕심과 형편 속에서 믿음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연약함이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동행하십니다. 늘 우리 곁에서 세상의 이런저런 것들에 팔려서 눈이 가려진 우리지만 다시 한번 만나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분과 함께 다시 즐거운 신앙의 여행을, 또 엠마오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사명의 길을 함께 떠나기를 원합니다. 그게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바라시고 요구하시는 진정한 믿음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서도 말씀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으로 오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과 늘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셔서 힘들고 어려운 우리의 삶의 문제 속에 허덕이는 연약함을 돌보아 주시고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며 주님만을 붙들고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소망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